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십사 학년도 삼월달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의 이십구 번의 어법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어법적인 포인트를 잡아보고 그리고 나서 내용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 번에 보시면 that의 쓰임을 물어보는 문제가 등장을 했는데 정말 빈도수가 높아요. 이거 많이 나옵니다. 자, 근데 명사가 등장을 하고 that이 쓰여 있고요. 그런 다음에 뒤에 이제 주어 동사의 문장이 등장을 하는 경우, 이럴 때는 요 that의 쓰임을 물어보면 이거는 뭐 다 맞습니다, 그냥. 자, 왜냐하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로 사용될 텐데 뒤에 나오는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면 그때는 관계대명사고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문장이 완전한 절이 등장을 하면 그때는 동격의 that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자, 요거 잠깐 멈춰놓고 지금 정리 한번 해두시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이냐 동격의 that이냐 이런 걸로 이제 물어보고 있는 that에 대한 쓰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은 일인데 뒤에 보니까 동사만 나와 있잖아요. 그럼 불완전한 절. 그렇다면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고 있는 문법사항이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and를 체크한 다음에 뒤쪽에 보니까 to부정사를 써놨거든요. 그러면 요 and, but, or 이런 등위 접속사가 사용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 병렬 구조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병렬 구조. 그러면 여기 이제 to부정사를 썼다는 얘기는 앞쪽에 분명히 to부정사가 있어야 될 건데 앞쪽에 보니까 to부정사가 없거든요. 그렇다면 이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 첫 번째, 그리고 and로 묶은 다음에 동사 두 번째로 이어지고 있는 요 find라는 동사와 함께 그냥 동사를 써야 되는 병렬 구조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 번에 있는 게 틀렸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세 번째도 볼게요. 자, 여기 이제 showing하고 ing를 물어봅니다. 근데 ing가 한 역할이 앞에 있는 studies라고 하는 연구를 꾸며주고 있는 말이거든요. 자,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ing로 꾸며줄 거냐 아니면 피피로 꾸며줄 거냐. 그럼 이 ing가 현재 분사가 되는 거죠. 현재 분사로 꾸며주는 역할. 또는 과거 분사도 꾸며줄 수 있는데 그렇다면 현재 분사로 ing로 꾸며줄 땐 뒤에 뭐가 있냐? 목적어인 명사 덩어리가 있다라는 거고요. 과거 분사인 피피로 꾸며줄 때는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수동태가 된 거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겠죠. 자, 근데 여기 showing이라는 동사 뒤에 보니까 that절이라고 하는 목적어로 명사절을 써놨어요. 자, 그러면 여기 that절이 이만큼이 이제 showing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한 목적어로 사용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목적어 있으니까 ing로 쓰고 있는 거 괜찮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또 네 번째 넘어갑니다. 사 번에 있는 비동사에다가 체크를 해놨는데 비동사를 체크하는 부분은 주어 동사의 수일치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those가 이제 뭐뭐하는 사람들이란 표현이고요. 그 다음 뒤에 are를 썼는데 those가 이제 사람들이라는 복수기 때문에 are를 쓰고 있는 주어 동사의 수일치 괜찮다라는 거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콤마를 찍은 다음에 ing를 썼습니다. 어, 이거 분사구문이네. 근데 우리 위에서 언급했던 거랑 똑같아요.
삼 번에 있던 ing, 오 번에 있는 ing. 자, 지금 이제 콤마 다음에 나와 있는 분사 구문인데 이때도 ing가 쓰여 있다라는 건 뒤에 뭐가 있다? 목적어 있다라는 건데 여기 뒤쪽에 that절 이하의 내용이 바로 목적어가 됩니다. 자, 이러니 능동의 느낌으로 ing 쓰고 있는 것도 괜찮다라는 걸로 문법 포인트들을 밑에다가 따로 한번 이렇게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각각의 내용들을 요약 정리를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 번까지. 그리고 너무나도 이제 자주 등장하는 문법사항들이니까 정리를 좀 해두시죠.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으로 들어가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it은 가주어고요. 그리고 뒤에 to부정사 이하의 내용이 진주어가 되죠. 그러면 would be hard, 힘들게 될 것이다. 어렵게 될 것이다. 근데 뭐 하는 것은 여기 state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우리 state가 이제 말하다, 진술하다라는 말로 사용되죠. 그래서 앞쪽에서 statement라는 것도 있었는데, 그렇죠? 진술이라는 걸로. 근데 여기다 over를 붙였으니까 좀 지나치게 말을 하는 거, 과장을 해서 말을 하는 것은 그래 좀 힘들게 될 겁니다. 근데 과장해서 말을 하는데 뭐를 과장해서 말을 하냐? How important, 얼마나 중요한지. Meaningful work, 의미 있는 일이. 그 다음에 여기 be동사 다음에 사실 여기 자리에는 요 important라는 형용사가 여기 이렇게 싹 쓰여 있던 거죠. 또 다시 의미 있는 일이 한 다음에 이다, 그 다음에 중요하다 라고 쓸 때 여기에는 be동사 뒤에는 보어 자리니까 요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형용사였던 important를 how가 데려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시험 문제에서 important라는 단어를 살짝 ly를 붙여놓으면 어, 안 된다 라는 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얼마나 중요한지 의미 있는 일이 누구에게? Human beings. Human beings는 인간입니다. 그럼 인간들에게. 인간들에게 의미 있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과장해서 말을 하는 건 좀 어려울 거예요. 이거는 얘기 안 해도 다 알잖아요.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게 인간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 굳이 말해서 뭐해. 뭐 과장해서 말을 하는 거 이거 이럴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그건 좀 힘든 일이야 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은 어떤 거냐? 관계대명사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뒤에 동사 나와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고 work가 단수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에다가 이렇게 s 붙이고 있는 수일치까지 기억하셔야 되겠죠? provide는 제공하다인데 sense는 느낌이고요. fulfillment는 이제 성취하는 겁니다. 성취감. 그리고 어, empowerment라고 하는 건 권한인데 그러면 성취감과 그리고 권한 이것을 제공을 해주는 일. 자, 내가 뭔가를 딱 해내고 났을 때 얻게 되는 성취감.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면서 내가 승진하게 돼서 얻게 되는 어떤 권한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성취감과 그리고 권한, 이것을 제공해주는 그런 일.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이 인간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과장해서 말하는 것은 힘들 겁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일단 뭐 이제 내용은 좀 이해가 됐죠. 무슨 말인지. 그럼 사람에게 있어서 이제 의미 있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 이제 those who가 나왔어요. 우리 those who, 뭐뭐하는 사람들이란 표현이죠. 뭐뭐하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이냐? Have found 동사로 또 발견을 하는데 deeper meaning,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하는 사람들. 그들의 커리어라고 하는 게 뭐 경력도 되고 또 일도 되고 직업도 되죠. 그래서 그들의 직업에서 깊이 있는 deeper, 더 깊이 있는 의미를 발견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find, 발견합니다. 그들의 날을. 근데 어떻게 발견을 하냐? 훨씬 더, 우리 much는 많이 강조했습니다. much는 비교급에 강조하는 말로 훨씬, much, even, still, a lot, far 있었죠. 예, 훨씬 더 energizing, 활기차고 그리고 satisfying, 만족감을 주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그쵸? 우리가 이제 일을 하는데 그 일에서 깊이 있는 의미를 찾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일을 하면서 깊이 있는 의미를 찾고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날이 훨씬 더 활기차고 훨씬 더 만족감을 주고 있구나라는 걸 발견을 하죠. 그리고 카운트를 썼는데 이것도 오른쪽에 단어 한번 체크하시죠. 뭐냐면 카운트 그 다음에 A as B라는 형태를 써가지고요. A를 A를 B로서 간주하다, 여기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자, 그러면 그들의 employment라고 하는 건 고용을 얘기하는 건데 그들의 직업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직업을 뭐로서 간주를 하냐면 one of their greatest sources니까 가장 그들의 위대한 원천들 중 하나로 여기는 거예요. 뭐의 원천? 조이는 기쁨이에요. 그리고 프라이드라고 하는 건 자부심입니다. 자부심. 기쁨과 그리고 기쁨과 자부심에 그들의 가장 위대한 원천들 중 하나로서 직업을 여긴다라는 거죠. 자, 문장 조금 길어졌으니까 다시 한번 집중해 볼게요. Those who, 뭐 많은 사람들은, 발견한 사람들은 더 깊이 있는 의미를 그들의 직업에서 그들의 직업에서 깊이 있는 의미를 발견한 사람들은 발견합니다. 뭘 발견하냐? 그들의 날이 훨씬 더 활기차고 만족감을 준다라는 걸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데 그들의 직업을 가장 위대한 원천들 중 하나로 여깁니다. One of 다음에 최상급 다음에 뒤에 항상 복수명사 나와야 됩니다. S 붙어있는 기쁨과 자부심의 그런 원천들 중 하나로서 여긴대요. 직업에서 의미를 갖게 되면 활기차지고 만족감도 느끼고, 그쵸? 그리고 기쁨, 자부심 이거의 원천 중 하나가 뭐야? 직업이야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놓고 이제 여기 소냐라고 하는 교수가 있는데 이 교수는요, 이 사이콜로지는 심리학입니다. 심리학의 교수인데 어, 캘리포니아 대학교에 있는 이 교수는 has conducted 되었습니다. 우리 conduct라는 단어가 수행하다 라는 뜻이죠. 수행하다.
자, 수행을 해왔는데 numerous는 많은이라는 뜻입니다. 많은. numerous 많은. workplace는 뭐 직장을 가리키는 거죠. 일하는 장소. 그 다음에 직장에 관련된 그런 연구들을, 많은 직장 연구, 어떤 작업 환경에 대한 그런 연구를 수행을 해왔는데 뒤쪽에 ing로 현재 분사로 꾸며준다 그랬습니다. ing가 나올 땐 뒤에 뭐가 있다? 목적어가 있는데 지금은 목적어로 이렇게 that절이 등장을 했다라는 거죠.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접속사 that이 나오면 뒤에는 무슨 절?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완전한 절. 근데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 when절을 살짝 써놔가지고 부사절이 이렇게 when이라는 시간에 부사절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이 부분을 좀 제외시켜 놓고 보면 뒤에 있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는 완전한 절이 등장을 했으니까 접속사 that인 부분도 잘 기억을 해둘게요. 저기다 접속사다 라고 써놓고 뭐 할 때냐? 사람들이 좀 더 fulfilled, 이행이 되어질 때, 근데 on the job, 그래서 직업에서, 그러면 이때 fulfilled 되어지는 게 뭔가 이행하다 이 뜻도 있는데 성취되어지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성취감을 얻게 될 때, 사람들이 직업에서 성취하게 되어질 때 그들은 not only A but also B를 썼는데 또 A, B 부분 볼까요? A의 동사, B에도 동사를 이렇게 써놓고 있는 거죠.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 또 하나다라는 거니까 그러면 그들이 직업에서 더 많은 성취감을 느낄 때 그들은 생산을 하는데 produce, 생산하는데 더 높은 quality work, 품질이 있는 질이 높은 그런 일을 어, 생산을 하고 그리고 어, greater, 더 큰 output, 결과죠. 그래서 더 높은 업무라든지 더 큰 성과, 결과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generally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earn이라고 하는 건 벌다, 얻다 이런 말로 사용됩니다. 벌다, 얻다. 근데 더 높은 incomes라고 하는 건 수입이니까 더 높은 수입을 얻더라 라는 거예요. 자, 이 심리학 교수가 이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어떤 실험을 해봤냐면, 야, 이제 직업에서 더 성취감을 느끼게 되어질 때, 그때 더 높은 품질의 일이라든지 더 큰 그런 결과, 성과를 생산을 할 뿐 아니라 일반적으로 더 높은 수입을 벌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많은 직장 연구를 수행을 해왔습니다 라는 거죠. 자, 이러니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뭔가 본인이 의미를 갖고 그 의미를 통해서 성취감을 얻게 되고 그러면서 높은 업무에 대한 질도 올리게 되고 그리고 성과도 만들어내면서 돈도 많이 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 다음 또 those가 나왔는데 사실 여기 사이에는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관계대명사의 생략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으니까 who are 한 다음에 satisfied with를 연결하니까 어, be satisfied with, 뭐뭐로 만족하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그럼 most를 붙여 최상급으로 가장 만족하는 사람들이란 표현입니다. 그럼 their work, 그들의 일에 가장 만족하게 되는 사람들은 하면서 피피 형태를 쓰고 있는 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그들의 일에 가장 만족하게 되는 사람들은 또한 much more likely to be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be likely to 라고 하는 표현을 한번 따로 정리하시죠. be likely to. 얘는 뭐뭐 할 것 같다. 또는 뭐뭐 하기 쉽다. 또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거든요. 근데 중간에 비교급을 넣고 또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로 much를 썼네요. much, even, still, a lot, far. 그렇죠? 그래서 훨씬 더 또한 뭐 할 것 같냐? happier. 행복하게 될 것 같다. 근데 뭐와 함께? 그들의 lives, 삶과 함께. 그 다음 overall이라고 하는 건 전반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전반적으로. 됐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마침표가 있어야 돼요. 마침표 체크해 두시고 대문자로 시작하는 새로운 문장 시작됩니다. 그러면 그녀의 책인 Happiness at Work, 직장에서의 어떤 행복이라고 하는 그녀의 책에 대해서 연구가인 제시카라고 하는 사람은요, 또 conducted, 수행을 했습니다. 어떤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스터디가 연구라는 말로 참 많이 사용돼요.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근데 뭐에 대한 연구냐? 삼천 명의 workers, 노동자들에 대한 연구죠. 그 다음에 seventy-nine countries, 칠십구 개 국가의 삼천 명의 근로자에 대한 연구를 수행을 했다고요. 그래 놓고 콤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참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분사구문은. 그리고 ing를 쓰고 있을 땐 뒤에 뭐가 있다? 목적어가 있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또 that 이하의 내용을 발견을 했는데 those who 또 나왔네요. 뭐뭐 하는 사람들. 근데 took greater, 더 큰 satisfaction, 만족이죠. 그럼 더 큰 만족감을 그렇게 취했던, 가졌던이라는 말입니다. take, 취했던. 더 큰 만족감을 가졌던 그런 사람들. 뭐로부터? 그들의 일로부터 더 큰 만족감을 가졌던 사람들은 였다. 근데 여기서도 보니까 be likely to가 살짝 보이죠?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고 아까 be likely to의 뜻이 뭐라고? 뭐뭐 할 것 같다 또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었는데 그럼 백오십 퍼센트 더 가질 것 같았다. 어떤 행복한 삶을 가질 가능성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overall이라고 하는 건 부사로 전반적으로 라는 뜻이죠.
자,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인간에게 의미 있는 일에 대한 얘기를 다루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 의미 있는 일을 통해 가지고 성취감도 얻고 그리고 본인에게 어떤 주어지는 권한도 갖게 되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뭔가 만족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성취감이 만족감이니까. 이런 만족감, 만족감을 갖고 해 나가다 보면 이 사람들은 당연히 일을 할 때 높은 성취를 달성을 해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수입도, 그렇죠? 수입도 따라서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였고요. 또 이렇게 성취감과 권한을 가지고 만족감을 느끼면서 성취해내고 수입도 올라가는 이러한 사람들이 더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overall, overall 전반적으로 뭐 하게 된다? 행복을 느끼게 된다. 자, 이렇게 이제 내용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뭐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는 소재의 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문법 포인트 빠르게 또 한번 보시고 또 우리 문장 문장마다 해석하는 또 원칙들 이런 것들 잘 생각하시면서 또 철저하고 정확하게 여기 있는 단어들로 해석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